뭐야 이거.
야! 드디어 퇴원을 합니다.
우와 우와. 이게 조금 정도면.
잘 됐죠? 10일 만에 퇴원하는 거고요. 근데 막상 퇴원하려니까 되게 아쉬워요, 진짜. <laughs> 여기 병원의 특징은 잔소리가 많아. 그 말인즉슨 그만큼 환자한테 관심을 기울인다는 거예요. 저는 절대 안정인데도 너무 답답하니까 휴게실 잠깐 가고 싶어서 살짝 이렇게 나가려고 하면은 앉으세요, 들어가세요, 그러시면 안 된다고 했어요, 막 그러시고, 또 면회 온 시어머니 마중 나가려고 어머님이 길을 잘 못 찾으셔가지고 그냥 정말로 앞에 세 발자국 나가서 어머니 어딨나 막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. 전화하면서. 그때도 no 달려오시더니 안 된다고 자기가 가서 모셔오시겠다면서 또 막 나가지고 모셔오시고, 그렇게 한번 몇 번 탈출을 시도했던 거를 다 같이 공유를 하셔가지고 태동 검사하고 있는데 간호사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아, 요즘 밖에 많이 돌아다니신다는 소문이 있어요. 아주 소문이 자자해요. 이러면서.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미혼모님 뵐 때마다 조심하시라고 얘기하기로 했어요. 막 이러면서. 그래서 좀 민폐 같고 이래가지고 그 이후로부터는 조용히 지냈거든요. 정말 안 움직였어. <laughs> 아니, 막 뭐랄까 되게 간호사 한 분 한 분이 어디 카페 같은 데 가서 막 오버해서 막 어머 고객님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이렇게 미소는 있는데 그러다가 <laughs> 막 이런 건 아닌 거야. <laughs> 그렇다고 너무 톤이 다운되어 있지도 않아. 원래 다 그런가요? 여기 오기 전에 다녔던 개인 병원은 좀 간호사분들이 되게 좀 쌀쌀맞았거든요. 아, 물론 뭐 병원이 서비스하는 곳은 아니긴 한데 이렇게 막 톡 쏘아 붙이듯이 막 얘기하시고 막 아, 이건 이건데요? 저건 저건데요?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은 뭔가 물어보고 싶어도 잘 못 물어보겠고 되게 불안한 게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물어보기도 전에 아, 요즘에 요거 궁금하겠네 하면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, 그리고 뭐 링겔이나 이런 것도 계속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면서 이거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좀 아플 것 같다 이러면은 바로 바꿔주시고 막 그러더라고요. 되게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마음이 같이 편해져가지고 잘 쉬고 회복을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이거는. 그리고 되게 진심 어리게 막 조언해 주시고 그러니까 걱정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. 청소하시는 분들, 배식해 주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너무 친절하세요. 진심이 묻어나오는 느낌? 아무튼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되게. 그래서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 친정집에서 조리하고 가는 느낌? <laughs> 잘 운 좋게 감사히 잘 여기 오게 된 것 같아요. 어쨌든 퇴원을 합니다. 나만 이렇게 아쉬워하나? 다들 축하한다고 하시는데 간호사분들이 축하한다고 하면서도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예, 예. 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런 느낌.
엄마 왔어? 다 했어?
간호사가 잘못 가르치고 번호표 순서대로 해가 끝이 숨기다 보니까 순서 거꾸로 갔어. 어떻게 왜 생각해도 그 같잖아 간호사.
엄마가 화났어요. 어쨌든 그렇게 오늘 퇴원을 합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주세요. 안녕.